여러분, 토빈맘과 함께 신나게 수업 진행하겠습니다.
수업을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동영상을 실행시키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가져오는 방법은 여러분이 유튜브 사이트 들어가서 본인이 찾고 싶은 동영상 관련 검색어를 입력한 다음에 해당 영상에서 공유 버튼을 클릭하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공유 글자를 선택하고 복사를 누르지 말고 퍼가기를 눌러 주십시오. 퍼가기를 선택 후 해당 코드를 복사하면 되는데 이때 시작 시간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시작 시간을 조절할 수 있고 유튜브 영상을 웹페이지에 담게 되면 광고를 보지 않아도 됩니다. 많은 유튜버들이 광고를 한 두세 개씩 보통 넣는 것 같아요. 제가 많이 한 거는 한 다섯 개까지도 봤는데 웹페이지에 담게 되면 시작 시간을 조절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광고를 보지 않아도 됩니다. 그 다음에 music HTML 파일을 열고 해당 코드를 넣어 붙여넣기 했는데 여러분이 main 점 HTML 파일에도 유튜브 영상을 한번 넣어 보십시오. 유튜브 영상을 복사를 했으면 music 점 HTML 파일을 열고 동영상 실행시키기 부분 밑에다가 붙여넣기를 했습니다. 여러분이 컨트롤러 크기를 좀 크게 하고 싶으면 iframe 내에 있는 width 속성 값과 height 속성 값을 조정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allow full screen이라고 있죠. 그래서 이 속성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유튜브 영상을 전체 스크린으로 해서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유튜브 영상을 웹페이지에 담은 화면입니다. 음악 감상이라는 페이지에 담았고요. 그 다음에 저는 홈페이지 main 점 에이치티엠엘에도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지난 시간에는 music 점 HTML 파일에만 유튜브 영상을 담았는데 main 점 에이치티엠엘에도 하나 더 가져와서 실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타 태그를 배우겠습니다. fieldset과 legend라는 태그를 배울 건데 일반적으로 다른 교재에 보니까 이 태그가 잘 명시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fieldset이라는 거는 박스를 그려주는 태그를 말합니다. fieldset, 그 다음에 fieldset 이렇게 명시를 해주면 박스가 하나 생겨요. 박스가 하나 생깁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박스가 이렇게 생겼죠. 그런데 박스 안 제목 입력이라고 이렇게 안에 제목이 들어갔는데 그거는 레전드라고 해서 이 안에다가 여러분이 문장을 넣어 주셔서 그럽니다. 그래서 이 fieldset이라는 태그와 legend라는 태그는 박스를 그릴 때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fieldset이라는 태그 안에다가 흐르는 글자를 하나 삽입시킬 건데 다음 페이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my 점 에이치티엠엘에다가 fieldset legend라는 태그를 이용해서 박스를 만들고 그 다음에 제목을 나의 친구 소개라고 이렇게 명시를 했습니다. 레전드라는 부분, 그래서 이 부분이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Fieldset은 시작 태그와 종료 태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박스를 이렇게 그린 다음에 안에다 내용을 넣어줬습니다. 추후 실습을 통해서 한번 이 부분은 코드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자, marquee 태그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이 태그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저희가 흐르는 글자, 보통 광고 이벤트 할 때 이 흐르는 글자를 많이 이용합니다. 글자나 이미지를 흘러가게 해주는 태그인데 현업에서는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해요. 그런데 HTML5에 대해서 소개된 교재들을 보니까 이 태그에 대해서 소개된 것이 거의 없더라고요. 현업에서는 메인 페이지에 이벤트 발생할 때마다 이 태그를 이용해서 합니다. 그래서 marquee 태그의 경우에는 여러 가지 속성을 가지고 있는데 width, 폭, height, 높이입니다. 그리고 배경색을 줄 수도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direction입니다. 방향인데 흐르는 글자가 left라고 하게 되면 왼쪽으로 흘러갑니다. 오른쪽에서 시작해서 왼쪽으로 흘러가요. 그 다음에 라이트이라고 하면 오른쪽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이건 종방향입니다. 왼쪽에서 시작해서 오른쪽으로 흘러갑니다. up, 위로. 그래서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갑니다. 글자가 다운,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옵니다. 여기서 scroll delay와 scroll amount라는 속성이 있는데 이 속성이 좀 중요합니다. 스크롤의 속도를 조정할 수 있어요. 자, scroll amount를 저희가 사용을 할 겁니다, 주로. 그래서 이것만 좀 기억을 해 주십시오. 스크롤되는 픽셀 수입니다. 자, 한 픽셀씩 올라가는 게 빠를까요? 아니면 다섯 픽셀씩 올라가는 게 빠를까요? 즉, 한 글자씩 올라가는 게 빠를까요? 다섯 글자씩 올라가는 게 빠를까요? 다섯 글자씩 올라가는 게 빠르겠죠. 그래서 숫자가 커지면 스크롤 속도는 빨라집니다. 그래서 만약에 백이라고 scroll amount에 백이라고 입력하면 거의 보이지 않아요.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marque라고 이렇게 아래처럼 코드를 입력해 주게 되면 높이가 백입니다. 높이만 지정을 했고 width 값은 생략을 했기 때문에 width 값은 이제 자동적으로 얘가 세팅을 해서 넣어주게 됩니다. 그래서 일 초 단위로, 초 단위입니다. 그래서 일 초 단위로 밑에서 위로 up이라고 했죠. 일 픽셀씩 스크롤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스크롤되는 지연 속도, 그래서 이거는 숫자가 커지면 속도가 느려집니다. 그래서 저희는 scroll amount로만 조정할 겁니다. 스크롤의 속도는 scroll amount만으로 조정을 할 거예요. 그래서 예문을 보면 이제 marquee 태그가 사용이 됐는데 이 부분 시작 태그와 종료 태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marquee 태그로 시작을 하고요. 반드시 marquee 태그로 끝나야 됩니다. 흐르는 글자를 돌려줄 범위를 지정해 줘야 돼요. 자, 박스를 하나 그렸습니다. 오늘의 알림이라는 제목을 넣었습니다. fieldset이라고 했죠. 그래서 박스, 시작 fieldset, 종료 fieldset. 그 다음에 레전드라고 해서 오늘의 알림이라는 글자가 이 부분에 표시가 됩니다. 오늘의 알림이라는 글자는. 그리고 흐르는 글자를 하는데 direction을 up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밑에서부터 글자가 이렇게 올라옵니다. Scroll amount의 경우는 일 픽셀씩, 지연되는 속도. 그래서 이렇게 코드를 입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금주의 과제인데 저희가 music 점 HTML 파일을 완성을 했습니다. 이 해당 music 점 HTML의 경우에는 여러분이 유튜브 영상과 그리고 사운드 영상을 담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동영상의 경우에는 movie라는 태그를 이용해서 저희가 동영상을 삽입을 했는데 제 유알엘에 있는 일 점 엠피포를 가져와 주십시오. 이제 누르게 되면 여러분이 무료 호스팅이기 때문에 트래픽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완성을 했고요. 여러분이 하나 더 유튜브 영상을 메인 점 HTML에도 담을 겁니다. 메인 점 HTML도 이따 같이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myfriend 점 HTML 파일을 완성을 할 겁니다. fieldset legend marquee 태그를 이용해서 친구 소개 페이지를 자유롭게 변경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지금부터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실습 환경으로 좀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이제 실습 환경으로 돌아가서 저희가 두 번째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실습은 친구 소개 페이지를 완성을 하는 겁니다. 친구 소개 페이지를 완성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지금 친구 소개 페이지를 완성을 할 건데 먼저 박스를 그리겠습니다. 박스를 그리고 그 다음에 나의 친구 소개라는 거를 레전드라는 태그를 이용해서 하겠습니다. 해당 태그들은 현재 HTML 도구 모음, HTML 도구 모음이 있는데 이 부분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기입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지금부터 한번 실습을 해보겠습니다. myfriend 점 HTML, myfriend 점 HTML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친구 소개 페이지를 한번 완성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십일 라인으로 이동을 하시고요. 지금부터 코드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먼저 fieldset이라고 입력을 해 주십시오. fieldset은 박스를 그리는 태그입니다. 시작 태그와 종료 태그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해당 fieldset을 복사를 하고 붙여넣기 한 다음에 여기다가 여러분이 종료 태그를 의미하는 표시를 해 주십시오. 그 다음에 레전드라고 입력을 해주세요. 레전드. 그 다음에 다시 복사를 하시고요. 마찬가지로 붙여넣기를 해 주십시오. 이 안에다가 친구의 이름을 적어 주십시오. 그래서 최토빈, 여러분이 가장 친한 친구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바로 탁 나오면 여러분의 인생은 성공하신 겁니다. 전 없어요. 예, 그래서 토빈이라고 적었습니다. 슬픈 현실이죠. 그 다음에 이제 이 안에다가 우리가 흐르는 글자를 연습하기 전에 먼저 그냥 고정된 글자로 소개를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에이치 원부터 에이치 삼까지 한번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다시 에이치 원이라고 하고 친구의 특기, 여기다가 친구의 특기, 돌려차기. 그 다음에 이번엔 에이치 이를 가져와 보겠습니다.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그냥. 그 다음에 성격, 친구의 성격, 난폭. 그 다음에 에이치 삼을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에이치 삼. 그 다음에 희망사항, 남친 생기기. 하이퍼링크를 한 번 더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친구의 유알엘, 친구의 도메인, 뭐 친구가 자주 이용하는 인스타그램이 있으면 그 주소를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토빈 친구 토리 사이트. 그래서 선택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링크, 링크를 좀 가져와 주십시오. 그래서 링크는 어디 있냐면 화살촉처럼 보이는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 저희가 링크를 넣었고요. 여러분이 친구 사이트가 없으면 친구의 메일 주소라고 변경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토리 메일이라고 한번 입력을 하면 메일, 여기다가 메일 주소를 입력해야 되는데 mail to라고 하시고 콜론, 그 다음에 메일 주소를 입력을 하면 됩니다. 저는 제 걸로 입력을 할게요. 그 다음에 저장을 하고요.
결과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결과 확인해 볼게요. 자, 다시 홈 버튼을 누르고 여기서 친구 소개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width라는 속성을 이용해서 지금 박스의 길이를 한번 조정해 보겠습니다. 가능할까요? 나의 친구 소개 그리고 채토빈이라고 나와 있는데, 자, 이 부분은 레전드라는 속성을 이용했죠. 그래서 채토빈이라는 글씨가 여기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fieldset, 끝나는 fieldset 해서 이 안에 내용이 들어왔는데, 여기서 저희가 width 값을 주게 되면 가로의 길이가 조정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저희가 width 값을 주게 되면 가로의 길이가 조정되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fieldset이라고 하고 width라고 입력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한번 삼백이라고 주고 저장을 한 다음에 다시 친구 소개를 눌러 볼게요. 변함이 없죠. 그러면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width 값을 꼭 주고 싶어요. 어, 정말 강력하게 절실하게 주고 싶습니다. 그럴 때 사용하는 게 이제 스타일이라는 속성입니다. 그러면 스타일 안에는 값을 입력을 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해서 width 값을 줄 수 있는데 콜론으로 구분을 합니다. 그리고 스타일에서 width 값을 사용을 할 때는 단위까지 붙여줘야 돼요. 스타일의 경우에는 width 값 단위를 붙여줘야 됩니다. 그래서 저장을 하고요. 그 다음에 친구 소개를 다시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크기가 조정이 됐죠. 이렇게 스타일이라는 걸 작성해서 결과를 알아보았습니다. 오백으로 저는 변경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만약에 배경색을 주고 싶어요. 그러면 백그라운드 컬러라고 해서 여러분이 컬러 값을 주면 되겠습니다. 구분은 반드시 스타일 안에 할 때는 속성 콜론 값 세미콜론, 속성 콜론 값 세미콜론입니다. 그래서 fieldset 안에 저희가 두 개를 넣었습니다. 두 개의 속성을 넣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구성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제 marquee 태그를 좀 실습을 해 보겠습니다. 자, marquee 태그를 이용해서 저희가 흐르는 글자를 할 건데, 자, marquee 태그를 main 점 에이치티엠엘에 먼저 한번 실습을 해 볼게요. 그래서 main 점 에이치티엠엘을 좀 선택을 하시고요. main 점 에이치티엠엘에다가 흐르는 글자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fieldset legend 이용해서 흐르는 글자를 요 밑에다가 하나 더 추가를 할 건데 그 전에 메인 페이지에다가 흐르는 글자를 한번 넣어 볼게요. 이벤트식으로 해서 main 점 에이치티엠엘로 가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홈 버튼을 눌러서 메인 페이지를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 부분에 이 글자를 흐르는 글자로 변경을 해줄 겁니다. 고정된 해당 시 문구를 흐르는 글자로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변경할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인데 이 부분에 전후로 marque라는 태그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자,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엔터 하고요. 공간을 좀 마련해 주십시오. 그런 다음에 전후로 넣겠습니다. 이 부분에다가 시작 marquee, 이 부분에다 끝나는 marque를 넣어 주겠습니다. 여기다가 넣을게요. 탭키 눌러서 제가 marque라고 작성하겠습니다. marque라고 입력을 했더니 파란색으로 변하지 않았습니다. 에디트 플러스에서 태그들의 경우에는 파란색으로 변하고요. 속성의 경우에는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현이 됩니다. 그리고 값의 경우에는 저희가 큰 따옴표 안에다 넣으면 이런 식으로 분홍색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저희가 marque라고 입력을 했는데 파란색으로 태그의 색깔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거는 디에이치티엠엘이라는 태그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복사하고 붙여넣기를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종료 태그. 결과 한번 확인해 볼게요. 그 다음에 홈 버튼 다시 누르겠습니다. 또는 에프오 키. 그러면 흐르는 글자가 하나 생겼어요. 흐르는 글자가 생겼는데 지금 이제 어떤 현상이 나오냐면 pre라는 속성이 적용이 되지 않았습니다. 자, 보세요. 첫 번째. 그리고 폰트도 적용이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marque의 범위를 바깥으로 변경을 해주셔야 됩니다. 흐르는 글자는 나왔어요. 그래서 marque의 경우에는 HTML 태그가 아니기 때문에 그 안에다 넣게 되면 이 marquee 속성에 의해서 pre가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결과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흐르는 글자가 정상적으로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원하는 거는 방향이 오른쪽에서 왼쪽이 아니라 위에서 아래 또는 밑에서 위로 흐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direction이라고 입력하시고요. up이라고 해보세요. 홈 결과를 확인하면 밑에서부터 올라옵니다. 흐르는 글자가 이렇게 올라오고요. 글자 범위 내에서 width랑 height 값을 얘가 조정해서 해줍니다. 저희가 따로 지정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height 값을 좀 조정을 해보겠습니다. height 값을 한번 조정을 해보면 height라고 하고 이백으로 한번 입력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 볼게요. 홈. 변화가 없네요. 그럼 좀 더 줄여 보겠습니다. 백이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결과를 확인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height 값이 조정된 걸 볼 수 있습니다. Height 값이 조정되었고요. Width 값도 주시면 됩니다. Width 값도 여러분이 줄 수 있어요. 그리고 스크롤의 속도를 한번 조정해 보겠습니다. Scroll amount랑 scroll delay라는 속성이 있습니다. Scroll amount의 경우에는 스크롤되는 픽셀 수입니다. 만약에 백이라고 입력을 해볼게요. 자, 숫자의 크기가 커질수록 속도가 빨라집니다. 홈 버튼 눌러볼게요. 굉장히 빨라지죠. 더 해볼까요? 한번 천이라고 입력해볼까요? 네, 거의 이제 보이지 않죠. 그래서 이런 거를 이렇게 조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원하는 속도, 뭐 저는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너무 빠르면 이상하니까. 그래서 이 정도로 했더니 이제 굉장히 이제 천천히 올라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문구를 흐르는 글자로 표현하고 싶으면 여러분이 marque라는 태그를 써요. 그러면 저희가 이 부분에서 박스를 그리고 싶어요. 그러면 fieldset이라는 태그를 marquee 위에다가 적어줍니다. 그래서 fieldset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에 종료 fieldset, marquee 다음에 입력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범위가 보시면 이렇게 됩니다. Fieldset, fieldset 먼저 오고요. 그 안에 marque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헷갈리시면 안 돼요. marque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결과를 확인해 보면 박스가 하나 생겼을 겁니다. 그래서 결과 확인해 보겠습니다. 저장하고 박스가 하나 생기고 흐르는 글자가 이렇게 올라갑니다. 조금 더 보기가 좋죠. 그런데 width 값으로 이렇게 조정을 해도 돼요. 그래서 저희가 fieldset하고 스타일이라고 입력한 다음에 width 그리고 오백육십 픽셀이라고 해보겠습니다. 자, 속성 콜론 값이 하나만 들어갈 때는 세미콜론을 생략 가능합니다. 두 개 이상이 올 땐 꼭 붙여주셔야 되고요. 그래서 다시 홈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박스의 가로의 길이가 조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흐르는 글자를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fieldset 안에 또 어, 배경색을 넣어주면 박스의 색깔도 표현이 됐죠. 그래서 원하는 대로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장한 다음에 보시면 이렇게 색상도 들어갑니다. 그래서 스타일이라는 태그는 이렇게 다양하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fieldset과 marquee 태그를 실습을 해보았는데요. 저희가 친구 소개 페이지에서도 한 번 더 실습을 해보겠습니다. 자, 다시 이제 myfriend 점 에이치티엠엘로 이동하겠습니다. 하단에 보시면 있어요. 다시 myfriend 점 에이치티엠엘로 이동해 주십시오. 그런 다음에 저희가 이제 문구를 좀 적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알림이라고 해서 뭐 여러분의 알고 있는 명언을 좀 몇 가지만 적어 보겠습니다. 그때 리스트 태그도 연습을 좀 해볼게요. 그래서 마지막 실습입니다. 조금만 기운 내세요. 자, 이제 myfriend 점 에이치티엠엘입니다. fieldset을 연습을 해봤고요. 그 다음에 다시 이제 fieldset을 좀 추가하겠습니다. fieldset, 그 다음에 끝나는 fieldset, 이렇게 구조를 만들어 주시고요. 이 안에다가 이제 다시 이제 레전드라는 걸 넣어 보겠습니다. 복사해서 가져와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의 알림이라고 넣을게요. 오늘의 알림. 그 다음에 여러분이 이제 오늘의 알림은 흐르는 글자로 이렇게 나오게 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알고 있는 명언을 한 세 개 정도 입력을 해볼 건데, marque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marquee. 그 다음에 방향을 direction up이라고 주겠습니다. 방향이에요. 그 다음에 scroll amount 주겠습니다. 픽셀 수로 조정을 할게요. 그래서 좀 빠르게 삼 정도로 주겠습니다. 그리고 width 값을 줘서 저희가 길이를 한 오백으로 주고 height 값도 주겠습니다. 높이를 이백으로 줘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marquee 태그의 속성과 값을 넣어줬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를 다시 복사하시고요. 종료 태그를 표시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이 잘 안 될 거예요. 근데 여러분이 좀 집중해서 본 다음에 스펠링 틀리지 않도록 주의해서 코드 작성해 주십시오. 그 다음에 저희가 리스트 태그를 이용해서 여러분이 알고 있는 명언을 좀 가져오겠습니다. 자, 리스트 태그는 어디냐면 br 오른쪽에 있습니다. 이렇게 리스트 모양의 아이콘이 보이죠? 그럼 이제 마우스를 여기다 갖다 대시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두 개만 입력해 보겠습니다. 시간이 없으니까. 그래서 다시 리스트. 순서 있는 목록, 순서 없는 목록 원하는 걸로 가져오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순서 없는 목록으로 선택을 할게요. 그리고 이제 명언을 적어 주시면 됩니다.
리스트 안에다가는 명언 두 가지를 가져올 건데 웹에서 좀 찾아보십시오. 그래서 저는 웹에서 찾아서 이렇게 지금 붙여넣기를 해보겠습니다. 명언 두 개를 가져왔습니다. 저장하고 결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친구 소개 클릭해 볼게요. 그러면 오늘의 알림이라고 해서 이렇게 흐르는 글씨가 오는데 흐르는 글씨의 width 값을 오백으로 했기 때문에 글자가 밑으로 해서 전해지죠. 그래서 여러분이 이거를 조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안 예뻐요. 네, 못생겼어요. 그래서 예쁘게 좀 약간 두 가지만 변경을 하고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width 값을 오백 픽셀로 주겠습니다. fieldset에. 그래서 스타일 이 부분을 복사를 할게요. 여러분이 지금 채토빈에서 했던 요 width 값과 같이 길이를 일정하게 해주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복사를 하시고요. 컨트롤 C, 그 다음에 두 번째 fieldset에다 붙여넣기 해주십시오. 그러면 뭐 색깔만 바꿔주면 되겠죠. 색깔만 다른 것으로 여러분이 원하는 걸로 변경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저장하고 한번 다시 결과를 보면 이런 식으로 이제 변경이 되었습니다. Height 값도 조정하고 싶으면 조정해 주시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여러분이 marquee 안에도 색깔을 줄 수 있어요. Marque는 bgcolor라는 속성이 아예 들어가 있습니다. bgcolor라는 속성은 body라는 태그가 가지고 있는데 marque의 경우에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만약에 흐린 노랑이라고 입력을 하게 되면 또 저장을 하고 친구 소개를 보게 되면 fieldset의 배경색은 이 부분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색깔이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marque의 배경색은 저희가 흐린 노랑이라고 해서 이 색깔이 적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테두리가 있는 것처럼 보이죠. 그래서 조금 예쁘게 조정이 됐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